업무상 과실치상죄 또는 중과실치상죄로 인한 형사처벌이 일부 면제될 수 있다는 것이 이 법의 핵심 내용입니다.
음, 업무, 업무상?
좀 저도, <laughs> 저도 좀 어렵긴 한데요.
즐거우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 크리에이터 개념 있는 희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화재 윤두영 프로입니다.
여러분, 큰 사고가 나면 운전을 하다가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약간 좀 무섭기도 한데요. 이런 경우에 보험사는 우리를 어떻게 지켜줄까요? 오늘도 윤두형 프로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운전 중에 사고가 나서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는다, 이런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경우에 가게 되나요?
네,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이제 운전자의 중대한 과실에 의해서 발생한 사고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사망이나 이제 중상해 사고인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인배상 이를 가입하지 않은 경우에 발생한 교통사고건에 대해서입니다.
어, 잠깐만요. 그러니까 앞에 두 개는 이해가 되는데 대인배상 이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아니, 보험을 가입을 안 했다고 처벌을 받는다고요? 왜 그래요? 의무적인 보험 가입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위반되기 때문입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란 교통사고로 인해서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 피해를 신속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촉진하려고 만든 법입니다. 그런 만큼 빠른 피해 보상이 가능한 종합보험을 가입했을 경우 업무상 과실치상죄 또는 중과실치상죄로 인한 형사처벌이 일부 면제될 수 있다는 것이 이 법의 핵심 내용입니다.
네? 이거 저 좀 잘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업무상 맞죠, 맞죠? 업무상 중과실 치, 치상죄? 맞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벌을 안 받는다 이런 말인 거죠?
많이 어려우시죠? 사실 저도 <laughs> 말씀드리고 나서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데요. 일단은 업무상 과실치상죄 그리고 중과실치상죄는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제 제가 단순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고를 발생시킨 사람이 손해배상금을 바로 보상할 수 있냐 없냐를 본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런 만큼 큰 사고도 잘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을 가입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앞서서 우리가 얘기한 대인배상 이가 큰 사고를 보장하는 담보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대인배상 이의 경우에는 이제 담보 금액을 무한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해 보상을 신속하게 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사람들이 대인배상 일만 가입하는 게 아니라 추가로 대인배상 이도 가입을 하는 거군요. 그리고 중과실 사고로 인한 것도 처벌 대상이다, 이렇게 설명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과실 사고라는 건 정확하게 뭘 말하는 거예요?
답변 드리기 전에 제가 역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음주, 무면허, 사고 후 미조치, 즉 뺑소니인데요. 이런 사고는 큰 과실일까요? 아니면 작은 과실일까요?
이 저를 뭘로 보시고 당연히 큰 잘못이죠. 여러분, 음주운전 절대 하면 안 돼요.
맞습니다. 음주운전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이처럼 이렇게 큰 과실로 발생한 사고를 저희가 중과실 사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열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해서 통상적으로 십이 대 중과실 사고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음주, 무면허, 뺑소니 사고 외에도 이제 중앙선 침범, 신호위반, 스쿨존 사고 등의 경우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런 열두 가지의 사고를 국가에서는 큰 잘못을 한 사고다. 그래서 중과실 사고다라고 지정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형사처벌 대상으로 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운전자들의 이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경우들에 대해서는 보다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중상해 사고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중과실 사고랑 단어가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상해라는 단어가 들어갔으니까 뭐 크게 다쳤다 이런 의미인가요?
네, 정답입니다. 이제 뭐 자동차 보험 전문가 다 되셨는데요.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바꿔 앉을까요?
아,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크게 다치면 형사처벌이다. 요거는 좀 억울할 수 있는 것 같은 게 뭐 크게 다친다거나 뭐 많이 아프다거나 이런 건 전부 다 주관적인 기준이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다 보니까 중상해 사고의 여부는 이제 진단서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경찰 조사를 할 때 경찰은 이제 사고로 인한 상대방의 부상, 그러니까 신체 피해 정도를 조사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경찰은 병원을 통해서 중상해 진단서를 받게 되는데요. 이 중상해 진단서가 바로 중상해 사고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긴 가벼운 사고에 중상해 진단서가 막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들이 있어요?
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는 생명의 위험, 불구, 불치, 난치의 질병을 이제 중상해 사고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 부분에 대한 해석과 결정은 상황마다 좀 다를 수 있다 보니까 오늘 모든 경우를 다 살펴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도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알기 쉬운 그런 병명 뭐 어떤 것들이 예시 있을까요?
음, 예를 들면 어, 팔이나 다리의 골절, 뇌출혈 등이 있을 텐데요. 그 부상의 정도나 수술 여부 등에 따라서 중상해 사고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형사처벌이 되는 사고를 저질렀어요. 그럴 때 보험회사 직원은 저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우리 고객님의 편에서 어, 사고의 전체적인 인적 피해와 물적 피해 상황을 체크하고요. 과실 부분을 검토하여 상대방에 대한 적절한 손해배상 범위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런 경우에는 보통의 경우보다 더욱더 면밀하게 사고를 조사하게 됩니다.
여기서 더 면밀하게라는 게 <laughs> 대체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어, 많은 활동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사고 현장에서 어, 차량의 운행 속도나 운행 방향, 그리고 도로의 형태 등을 조금 더 면밀하게 조사를 하고요. 이를 바탕으로 이제 사고 내용을 정리하게 됩니다.
저는 보험사 직원들이 차량 속도 이런 것까지 체크하는지 몰랐거든요. 어, 그러면 혹시 환자의 건강 상태 같은 것들도 보험사 직원들이 다 체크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환자분의 건강 상태도 보험사 담당자들이 확인을 하고요. 보다 이제 적절한 손해보상을 해드리기 위해서 환자분의 동의하에 엠알아이나 씨티와 같은 영상 판독 자료도 확인을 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의사분과 환자분의 상태에 대해서 면담을 하기도 합니다.
헉, 아니 잠깐만, 보험사 직원이 엠알아이도 볼 수 있어요? 그럼 프로님도 보실 수 있어요?
아, 당연히 의사 선생님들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저희도 이제 신입사원 때부터 꾸준히 교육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님, 형사처벌로 가게 되면 결국은 형사, 합의, 벌금 이런 게 전부 다 돈이잖아요. 혹시 보험으로 이런 것들도 대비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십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자동차 보험은 민사적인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는데요. 어, 그런데 만약 운전자 보험이나 자동차 보험의 법률비용 지원 특약까지 이제 추가로 가입한 경우라고 한다면 벌금, 형사합의금, 그리고 변호사 선임 비용과 같은 이런 부분까지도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는 자동차 보험처럼 이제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보험은 아니고 추가로 가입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혹시 교통사고도 소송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건가요?
보상에 대한 합의가 어렵거나 형사처벌의 규모가 크다면 당연히 민사나 형사소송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소송만을 전담하는 담당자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그러면은 보험사 직원이 한 명 더 등장을 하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변호사와 송무 담당자 크게 이제 두 명이 등장을 하는데요. 고객님께서 자동차 사고로 피소되거나 사고로 인해서 적절하지 않은 피해 보상으로 이제 소송까지 진행될 경우에 관련 업무를 대응하는 역할을 합니다.
야, 보험회사는 소송도 잘 진행을 해야 되는군요.
일반인은 사실 쉽게 경험하기 힘든 일일 뿐만 아니라 보험회사가 고객분을 대신해서 업무를 진행하는 것인 만큼 많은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보험챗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보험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재미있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